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싱그러운 햇살 가득 담은 고창 아로니아 일 킬로그램 특품을 삼십육 퍼센트 할인가 만 팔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십오 년 수확의 신선함이 입안 가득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한 햇 아로니아 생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꼭지 제거 후 에어 세척하여 깨끗하게 일 킬로그램씩 개별 포장했습니다. 지금 바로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 가득한 아로니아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고창 햇아로니아 십 킬로그램 이십오 년 수확 최상품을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싱싱한 아로니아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유기농 아로니아 생과를 농장 직송으로 만나보세요. 새콤달콤한 슈퍼베리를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일 킬로그램 한 박스를 만 육천오백 원에 건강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한 십 대 슈퍼푸드 아로니아. 산지 직송으로 킹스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을 만나보세요. 십 킬로그램 넉넉한 용량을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함을 채워보세요.